오늘은 차세대 원자력 기술의 핵심으로 평가받는 MSR 용융염 원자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MSR 용융염 원자로가 전 세계 에너지 시장에서 빠르게 주목받고 있습니다. 기존 원자로의 구조적 한계를 극복할 수 있다는 평가 속에 각국의 연구와 투자, 경쟁도 한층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MSR의 가장 큰 특징은 연료가 고체가 아닌 액체 상태의 용융염이라는 점입니다. 우라늄 또는 토륨 기반의 핵연료를 고온에서 녹여 사용하기 때문에 냉각수 손실과 압력 상승에 따른 meltdown 위험이 구조적으로 낮습니다. 특히 내부 압력이 매우 낮은 저압 설계 덕분에 폭발 사고 가능성도 크게 줄어듭니다. 원자로 하단에는 비상 상황 시 연료가 자동으로 떨어져 나가는 드레인 탱크가 설치돼 있어 자연 냉각만으로도 안전성을 확보할 수 있다는 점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핵심 장점은 폐기물 감소 효과입니다. MSR은 연소 효율이 높아 사용 후 핵 폐기물의 양이 기존 원전 대비 현저히 적고 방사성 지속 기간도 짧습니다. 특히 토륨 기반 MSR이 결합되면 장기 방사성 폐기물 문제는 더욱 줄어들 것으로 기대됩니다. 연료를 운전 중에 보충하거나 제거할 수 있는 온라인 연료 처리도 가능해 발전 효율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경제적 측면에서도 긍정적인 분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MSR은 고온열을 안정적으로 생산하기 때문에 발전 외에도 산업 공정열 공급, 수소 생산, 담수화 등 다양한 용도로 확장할 수 있습니다. 특히 700 이상 고온에서 작동하는 특성을 이용해 고효율 수전의 SOE 기술과의 결합 가능성도 거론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해결해야 할 난제도 존재합니다. 고온의 용융염이 장기간 구조재와 접촉할 경우 발생하는 부식 문제, U233 등 고방사선 동위원소 관리 문제, 그리고 기존 원전과 전혀 다른 설계로 인해 규제 체계가 완전히 갖춰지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기술 성숙도 역시 상업 단계에 이르기에는 아직 시간이 더 필요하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현재 중국은 2021년 EMW급 실증 MSR을 가동하며 시험 운전에 나섰고, 인도는 토륨 자원을 기반으로 한 MSR 개발에 국가 역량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미국과 유럽에서는 민간 기업을 중심으로 상용화 기술 확보 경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MSR이 단기간에 기존 원전을 대체하기는 어렵지만 장기적으로는 안전하고 유연한 차세대 원자로로 성장할 가능성이 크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차세대 원자력 기술의 핵심인 MSR 용융염 원자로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